하나님 말씀을 <clears throat> 경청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 주신 말씀은 마태복음 21장 1절로 11절 말씀입니다. 제가 <clears throat> 받들어서 읽어드립니다. <clears throat> 저희가 예루살렘에 가까이 와서 감람산 벳바게에 이르렀을 때에 예수님께서 두 제자를 보내시며 이르시되 너희 맞은편 마을로 가라. 곧 매인 나귀와 나귀 새끼가 함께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내게로 끌고 오너라. 만일 누가 무슨 말을 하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리하면 즉시 보내리라 하시니 이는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일렀으되 시온 딸에게 이르기를 네 왕이 <clears throat> 네게 임하나니 그는 겸손하여 나귀 곧 멍에 매는 짐승의 새끼를 탔도다 하라 하였느니라. 제자들이 와서 예수님의 명하신 대로 하여 나귀와 나귀 새끼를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그 위에 얹음에 <clears throat> 예수님께서 그 위에 타시니 무리의 대부분은 그 겉옷을 길에 펴며 다른 이는 나무가지를 베어 길에 펴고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른 무리가 소리질러 가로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시니 온 성이 소동하여 가로되 이는 누구뇨 하거늘 무리가 가로되 갈릴리 나사렛에서 나온 선지자 예수라 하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여러 차례에 걸쳐서 예루살렘을 방문하셨습니다. 난지 8일 만에 할례를 받으시고 40일 지나 결례를 행하시기 위해서 첫 번째 방문하셨습니다. 누가복음 2장 22절 말씀 보면 모세의 법대로 결례의 날이 참에 아기를 데리고 예루살렘에 올라가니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예수님은 또 공생애 3년 동안 매년마다 예루살렘에 올라가셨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그 공생의 마지막 해가 되는 종려주일에 올라가셨습니다. 이런 <clears throat> 공생의 마지막 주간입니다. 주님이 세상에 오셔서 마지막 한 주간을 남겨놓으시고 한 주간 시작되는 오늘 주일 아침 시간에 이제 예루살렘에 올라가십니다.
스가랴 9장 9절에 시온의 딸아 <clears throat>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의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나니 그는 공의로우며 구원을 베풀며 겸손하여 나귀를 타시니 나귀의 작은 것 <clears throat> 곧 나귀 새끼니라 라고 말씀하신 예언의 말씀의 성취인 것입니다. 그러기에 오늘 아침에 예루살렘 입성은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에 예루살렘을 향하여 나귀 새끼를 타시고 뚜벅뚜벅 올라가시는 예수님의 길은 인류 역사의 큰 획을 긋는 그러한 입성이십니다. 먼저 하나님께서 다니엘에게 말씀하신 70일의 예언을 성취하시기 위해서 올라가십니다. 다니엘 9장 24절로 7절의 말씀 보면은 내 백성과 내 거룩한 성을 위하여 70일로 기한을 정하였나니 허물이 마치며 죄가 끝나며 죄악이 영속되며 영원한 의가 드러나며 이상과 예언이 응하며 또 지극히 거룩한 자가 기름 부음을 받으리라 라고 말씀했어요. 26절에 보면은 62일의 후에 그 기름 부음 받은 자가 끊어져 없어질 것이며, 금번 주간 금요일 날 이 고난주간 금요일에 이 말씀이 성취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정하신 70일가 끝나면 허물도 없고 죄도 없고 슬픔도 없고 고통도 없고 전쟁도 없는 그러한 영원한 천국이 오게 된다 이 말씀입니다. 그런데 문제가 발생합니다. 답이 다니엘 9장 27절에 있습니다. 62일의 후에 기름 부음 받은 자가 끊어져 없어진다는 것입니다. 그 기름 부음 받은 자가 누구냐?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어디에서 끊어져 없어집니까? 십자가에서 죽임을 당하심으로 이제 끊어져 없어진다 이 말입니다. 이 놀라운 일들이 오늘 아침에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는 예수님을 통하여 성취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주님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인류 역사의 시간표대로 갈보리 언덕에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서 오늘 아침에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clears throat> 올라가심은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을 통한 그리고 승리가 보장된 입성이십니다. 그래서 신학자들은 오늘 본문을 승리의 입성, The Triumph Entry라 말하죠. 승리의 입성이라 이렇게 부릅니다. 오늘 아침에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 예수님을 통하여 예수님의 직분과 성품에 대해서 말씀을 상고하고자 합니다. 성경에는 예수님의 직분에 대해서 세 가지로 이제 구분을 합니다. 첫째는 대제사장의 직분이십니다. 오늘 아침에 올라가신 예수님은 이 대제사장의 직분을 감당하시기 위해서 올라가신다 이 말입니다. 히브리서 5장 10절 말씀 보면은 하나님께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른 대제사장이라 칭함을 받으셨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의 대속적 사역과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시고 나흘 후에 십자가를 지십니다. 그리고 사흘 후에 무덤에서 부활하십니다. 그리고 40일 후에 승천하십니다. 여기에 대한 말씀을 히브리서 기자는 히브리서 3장 1절에서 그러므로 함께 하늘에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들아, 우리가 믿는 도리의 사도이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예수님은 대제사장의 직분을 담당하시려고 승천하셔서 하나님 우편에 좌정하십니다. 이 모든 일들을 이루어시려고 오늘 아침에 예루살렘 향하여 올라가십니다. 예수님의 대제사장의 사역은 시편 110편 4절과 스가랴 6장 13절에 잘 예언이 되어 있습니다. 시편 110편 4절의 말씀 보면은 여호와는 맹세하고 변하지 아니하시리라. 이르시기를 너는 멜기세덱의 서열을 따라 영원한 제사장이라 하셨도다 했습니다. 여러분, 구약의 제사장은 아론, 그 다음에 이제 엘르아살, 비느하스 계속 바뀝니다. 죽고 다시 세워지고 죽고 세워지고. 그러나 우리 예수님은 영원한 제사장이십니다. 그 제사장의 직분을 감당하시려고 오늘 아침에 예루살렘을 향하여 올라가시는 사실입니다. 스가랴 6장 13절의 말씀 보면은 싸기라는 자가 여호와의 집을 건축하고 영광도 얻고 그 자리에 앉아서 다스릴 것이요 또 제사장이 자기 자리에 있으리니 이 둘 사이에 평화와 의로운 있으리라 했습니다. 부활 승천하셔서 하나님 앞에 좌정하심으로 제사장의 자기 자리에 앉으시리니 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우리 예수님은 이 둘 사이에 평화와 의로운 있으리라 말씀하잖아요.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영원한 중보자가 되어주시기 위해서 오늘 아침에 예루살렘에서 올라가시는 길입니다. 특히 구약의 속죄 제사의 대제사장의 규례에서 예표론적으로 잘 나타나 있습니다. 구약의 대제사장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 속죄하기 위해서 번제소에서 잡은 수송아지의 피를 담아 그래서 가지고 여호와의 성소에 들어갑니다. 먼저 자기 자신을 위해서 대제사장이신 아론을 자신을 이제 속죄를 위해서 피를 뿌립니다. 레위기 16장 14절입니다. 그는 또 수송아지 피를 취하여 손가락으로 지성소 동편에 뿌리고, 한 번입니다. 한 번 뿌리고 손가락으로 그 피를 앞에 속죄소 앞에 7번 뿌릴 것이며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백성들의 죄를 속하기 위해서 또 백성을 위한 속죄제를, 속죄염소를 잡아 그 피를 가지고 장 안에 들어가서 그 송아지 피로 행함같이 그 피로 행하여 속죄소 위에 한 번 앞에 7번 뿌릴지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 일입니다. 인류의 죄 문제를 영원히 속죄해 주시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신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누가 자신이 죽는다는 것을 알면서 그 길을 묵묵히 걸어가는 자가 있겠습니까? 아무리 미련하고 어리석은 자라고 해도 내가 이 길을 가면 죽는다는 걸 알면서 그 길을 가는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을 것입니다. 아무리 미련해도 마찬가지예요. 그런데 우리 주님은 이 모든 사실을 다 잘 알고 계시면서도 오늘 아침에 이 길을 걸어가십니다. 그리고 나흘 후에 십자가에서 인류 구원의 원대한 속죄은총의 대업을 이루어 주십니다. 주님이 운명할 때에 성소와 지성소 사이를 가렸던 그 휘장이 위에서 아래로 둘로 갈라집니다. 마태복음 21장 50절 말씀이죠. 예수께서 다시 크게 소리 지르시고 영혼이 떠나시다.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고 땅이 진동하며 바위가 터지고 무엇입니까? 구원의 길이 열린 것입니다. 죄사함의 길이 열린 것입니다. 누구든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그러한 길이 열려진 것입니다. 이 일을 이루시려고 오늘 아침에 우리 주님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우리 예수님의 직분은 선지자적 직분을 갖고 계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선지자적 직분은 신명기 18장 15절에 예언이 되어 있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 중 네 형제들 중에서 나와 같은 선지자를 하나를 이제 너를 위하여 일으키시리니 너희는 그를 들을지니라 라고 예언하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선지자는 하나님의 계시를 받아서 전달하는 그러한 직분을 맡은 자들이 선지자들입니다. 헬라어로는 προφήτης라 이렇게 말합니다. 이것은 단순히 예언자만이 아니라 대신 말하는 자, 즉 대언자를 의미합니다. 대언자는 예언의 기능뿐만이 아니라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교통을 가능하게 하는 그런 중개자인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보면 대언자는 장래 일어날 일을 예언하기도 하고 또 백성들의 죄악을 책망하기도 합니다. 예를 들면 나단 선지자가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범죄한 다윗을 향해서 책망과 동시에 다윗의 집에 내릴 재앙에 대한 걸 선포를 했죠. 또 예레미야는 자기 나라 자기 민족의 멸망을 바라보면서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고 바벨론 느부갓네살 왕에게 항복해서 나라를 유지하라고 눈물로 외쳤습니다. 엘리야는 북이스라엘 아합 왕 시대에 3년 6개월 동안 기근을 예언하고 또다시 기도해서 큰 비를 내리게 했습니다. 이 모든 일들이 다 자기의 생각이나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행했던 그러한 선지자들의 사역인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대언자는 임의로 말하는 것이 아니에요. 자기 생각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주신 말씀만 선포를 합니다. 이것이 가장 중요한 예언자, 대언자들의 사역입니다. 우리가 조심해야 할 것은 예언 기도 사역을 하면서 기도받을 때 조심해야 할 일들이 있습니다. 예언 기도 사역을 할 때 가장 중요한 일이 자기 생각에 들어가면 안 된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말씀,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계획은 정확한데 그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 전달하는 사람이 머릿속에서 자기의 생각을 집어넣고 견해를 넣고 또 세상의 방법 같은 불순물을 집어넣는다고 들어간다면은 그 예언은 가짜가 되고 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언기도 하는 사역을 하는 사람들은 심령이 깨끗해야 됩니다. 불순물이 없어야 돼요. 깨끗한 맑은 물처럼 아주 순수해야 됩니다. 자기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만 받아 전달해야 돼요. 자기의 사상이나 자기의 생각이나 세상의 인간의 방법 같은 불순물 들어가면 그 예언은 이제 가짜입니다. 이러한 면에서 우리 예수님은 완전한 선지자적 직분을 감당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명의 범주 안에서 하나님 말씀하셨고 예수님 말씀하시고 행동을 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1장 4절도 말씀하시기를 아버지께서 내게 하라고 주신 일을 내가 이루어 아버지를 이 세상에서 영화롭게 하였사오니 라고 말씀하죠. 육체의 세상 중에서 내게 주신 사람들에게 내가 아버지의 이름을 나타내었나이다 라고 이렇게 예수님은 이제 말씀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일생 동안 오직 하나님이 하라고 하신 그 일만 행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생각을 집어넣고 사상을 집어넣고 방법을 인간 생각 방법을 넣고 아닙니다. 하나님 주신 말씀만 전달하고 그 말씀만 그 안에서 이제 예수님은 사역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사역을 다 마치시고 마지막 남은 한 일, 인류 구원의 길을 열어주시기 위해서 십자가 지시기 위해서 오늘 아침에 예수님은 예루살렘 향해서 올라가시고 계신 것입니다. 세 번째는 예수님의 직분은 만왕의 왕의 직분이십니다. 오늘 본문 5절에 보면 시온 딸에게 이르기를 네 왕이 네게 임하나니 그는 겸손하여 나귀 곧 땅 멍에 매는 짐승의 새끼를 탔도다 하라 하셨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상에서 복음을 전하는 자들의 메시지는 거의 다 세상 육적인 축복에 맞추어져 있습니다. 제가 우리 교회 홈페이지에 설교를 이제 본 감축 한번 보니까는 한 6,000번 본 것도 있더라고요. 이제 5,500 몇십 번까지 분자 체크해서 보았는데 보니까 이런 가만히 보면은요, 이 축복이나 이런 세상 것이 절 때는 많이 체크를 하는데 진리의 말씀은 별로예요. 1,000 몇 번이 나가요. 여러분, 세상의 복음을 전하는 자들이 거의 메시지가 육적인 축복에 대해 맞춰져 있어요. 포커스가. 육신의 정욕 만족에 포커스가 세팅되어 있다는 사실입니다. 세상적인 이익, 재물, 명예, 권세, 자랑 이런 것들을 얻으면은 하나님의 축복이라고 말하고 가난하고 힘들게 살아가고 예수 잘못 믿어서 그렇다고 말합니다. 이러한 것들은 한마디로 다 말장난입니다.
바리새인의 교훈 중에 신종 슈퍼 바리새인들의 교훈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새치어로 장난질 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서머나교회를 보세요. 계시록 2장 10절. 궁피했습니다. 환난이 임합니다. 끼니거리도 없습니다. 그러나 내가 실상은 부요한 자니라. 라오디게 목회자는 교회 거대 megachurch입니다. 없는 거 없습니다. 모든 걸 다 갖췄습니다. 근데 내가 실상은 불쌍한 자라. 가난하고 눈멀고 벌거벗고 헐벗고 곤고하고 주님의 연단받은 청진기를 대고 진단해 보니까는 라오디게 목회자는 완전 다 나는 성공했다. 이만한 부유하다. 자랑하는데 서머나교회 목회자는 끼니거리가 없어 고통만 나고 어려움 당하는데 주님 보시는 관점은 내가 실상은 내가 부유한 자 아니라 하나님 중심에서 하나님 관점에서 우리는 모든 걸 보고 판단하고 전달해야 되는 것입니다. 듣기 좋게 귀에 좋은 소리로 립서비스로 그런 말 이제 <clears throat> 그런 말 하면 안 되는 거예요. 많은 세상 많은 목회자의 메시지는 세상적이고 육신적인 일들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님의 메시지는 언제나 항상 하나님 나라에 집중되어 있었습니다. 특히 예수님은 구약에 예언된 메시아로서 하나님 나라의 왕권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더 나아가 우리 예수님은 하나님의 나라뿐만 아니라 온 우주의 통치자이십니다. 마태복음 28장 18절 말씀이죠. 예수님께 나와 일러 가라사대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한 나라의 왕이 아닙니다. 온 우주의 통치자입니다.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습니다. 유대인들은 현세적이고 정치적인 메시아가 오실 것으로 그들은 기대했습니다. 그들은 오늘 아침에 예루살렘 올라가시는 예수님 즉 메시아가 자신들을 억압하는 로마 이제 이방 나라들을 굴복시키시고 세상의 모든 삶의 고통에서 해방시켜 주실 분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호산나 다윗 자손이요 종려나무 가지를 베어 길에 펴고 자신의 옷을 벗어 길에 깔고 춤을 추며 환호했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세상 나라에 대한 왕권을 가지고 있지만 한 번도 사용하지 않으셨습니다. 먼저 하나님 나라의 사역을 감당하셨습니다. 바로 이것이 마태복음 6장 33절 너희는 먼저 하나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삶을 살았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세상의 일과 하나님의 일, 하나님의 일이 우선돼야 됩니다. 내 육신의 일과 하나님의 교회의 일, 역시 하나님 교회의 일이 우선돼야 되는 거예요. 내 삶의 우선순위가 하나님의 중심으로 맞춰져야 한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신앙, 우리의 삶의, 우리의 모든 일의 우선순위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의 성품을 말씀드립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독생자로서 우주적인 왕권을 가지신 분이시만은 이 땅에서는 한 번도 그 왕권을 사용하시지 않으셨습니다. 반대로 자신을 낮추시어서 낮고 천한 신분으로 세상에 오셨습니다. 육신의 몸을 입으심으로 죄의 유혹과 40일 광야 금식할 때 유혹받잖아요. 사탄이가 네가 이 하나님 아들이면은 돌로 떡을 만들어라. 죄의 유혹을 받으시고 고난 받으시고 그리고 사망을 당하시기까지 하셨습니다. 세상에서 부유한 생활이나 어떤 높은 지위를 그런 걸 취하시지도 않으셨습니다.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 나온 그러한 줄기 같아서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었습니다. 사람들이 보기에 아무리 봐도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십자가를 지실 때는 가장 약한 악한 죄인 취급을 받으시고 사람들로부터 멸시와 조롱을 받으십니다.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 이사야 53장 3절에서 그는 멸시를 받아서 사람에게 싫어 버림받았으며 강도를 많이 겪었으며 질고를 아는 자라. 우리도 그를 귀히 여기지 아니하였도다 라고 묘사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예수님의 성품은 한마디로 겸손 그 자체이십니다. 이런 우리 주님의 성품을 스가랴 선지자가 스가랴 9장 9절에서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시온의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수님의 예루살렘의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나니 그는 공의로우며 겸손하여서 구원을 베풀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스가랴 선지자는 이 예언의 말씀이 만왕의 왕으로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 예수님의 참모습, 즉 빛된 모습을 잘 나타내 줍니다. 그것은 한마디로 주님의 모습은 겸손이었습니다. 겸손하게 비천하게 오셨고 겸손한 삶을 사셨고 청빈의 삶을 사셨고 마지막에 올라가신 길도 겸손의 모습으로 올라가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이제 <clears throat> 33년의 모든 세계를 마치고 공생애 마지막 3년째 되는 이 유월절 아침 종려주일 시간 하나님 예루살렘에 올라가신 주의 모습에서 예수님의 직분 우리가 아버지여 이제 제장 직분을 감당하셔서 또 선지자인직을 감당하셨고 그리고 나서 만왕의 왕의 신분으로 올라가시는 길을 우리가 살펴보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도 하나님 예수님처럼 겸손한 삶을 살게 하시고 겸손의 향기를 풍기게 하시고 덕의 향기를 풍기게 하시면서 이 땅에서 동안 예수님의 이제 못다한 삶을 대신 살아드리는 우리 은혜교회 모든 성도들이 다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이어서.